Bootstrap 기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obile first 정책을 적용하려면 이 내용을 복사해서 그 레이아웃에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아마 모바일에서 이 페이지를 띄워보시면은 이런 형태로 나오지 않고 그냥 이 full size 상태에서 그냥 아주 작게 축소된 형태로 나올 텐데요. 아까 그 내용을 레이아웃 어플리케이션에 이 meta 태그 이쪽에 붙여 넣으시면 이제 이 주소로 접근을 했을 때 모바일에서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모바일 페이지인 것처럼 바로 보이게 되죠. 이렇게 반응형 상태로 디자인이 보이게 될 거고요. 그리고 Bootstrap은 기본적으로 12 그리드 형태입니다. 총 12개의 그리드로 나눠진 상태가 되고 이 클래스에 col md1 이게 12개 중에 하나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숫자 1을 8로 바꾸게 되면 12개 중에 8이 되고요. 그래서 이 division을 두 개를 각각 8과 4로 하면 2대1로 화면이 분할된 걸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 4, 4 하면 1대1대1로 분할이 된 걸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row라는 걸로 크게 쌓아주고 그 다음에 이 column을 1, 1, 12개로 할지 뭐 8대 4로 할지 그런 것들을 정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바일과 뭐 태블릿, 데스크탑에서 이 그리드 비율을 바꿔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col xs 하면 가장 작은 모바일 상태일 때 그냥 12개를 다 차지하게 된다라는 걸 의미하고 이 MD라는 건 태블릿 정도 사이즈입니다. 그때 이제 8대 4로 2대 1로 분할한다 입니다. 그래서 모바일에선 이 두 개가 위아래로 나눠서 나눠지게 될 거고요. 그리고 태블릿에선 2대 1의 비율로 나눠서 표현이 될 겁니다. 그럼 이 내용이 굉장히 복잡할 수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필요에 의해서 한 번씩 적용해 보면 대충 어떤 이야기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offset이라는 걸 활용해서 이 가운데 얼마나 뛸지 아니면 이 왼쪽에 얼마나 뛸지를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offset이라는 키워드를 추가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칼럼 속에 또 추가 칼럼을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추가 칼럼 내에서 이 원래 9로 잡혀있던 이 칼럼 내에서 12로 또 분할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드를 직접 나눠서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CSS 이쪽 보시면 폼이나 버튼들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로그인 폼 만들 때 이 단순히 input 창만 있으면 디자인이 적용이 안 되고 이걸 division, class, form group 이런 걸로 엮어주게 되면 폼이 좀 더 예쁜 화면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코드를 그대로 참고하셔서 이 규칙들만 맞춰주면 바로 Bootstrap 디자인이 적용이 됩니다. CSS를 따로 코딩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HTML 코드만 잘 작성해줘도 이런 버튼이나 아까 폼 이런 것들이 잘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음 component를 살펴보겠습니다. Component에 보시면 메뉴 같은데 이런 dropdown 메뉴를 추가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버튼 그룹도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저 이 HTML 코드를 그대로 <clears throat> 복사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pagination 할 때 이런 페이지 같은 것도 추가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사이즈별로도 조정할 수 있고 뭐 버튼 그룹 LG, 버튼 그룹 SM 이런 속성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navbar도 직접 customizing하고 바꿔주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빵 조각이라고 해서 내가 지금 현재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Rails로 현재 위치에 해당하는 이 부분들을 출력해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pagination gem을 쓰게 되면 그 자동 생성되는 이 밑에 pagination 코드를 이런 클래스를 적절히 먹여주게 되면 얘로 예쁘게 바뀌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라벨도 있고요. 이것들은 직접 소스에 하나둘 적용해 보면서 디자인이 어떻게 바뀌는지 테스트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Jumbotron이라는 것도 이런 식으로 구성된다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듈을 하나하나 체크해 보면서 자기에게 필요한 디자인을 입히시면 됩니다. 다음 다시 위에 올라가셔서 이번엔 JavaScript 활용하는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Modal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JavaScript 코드가 필요하다는 게 있고 그 다음 이 modal division을 직접 복사를 해서 붙여주겠습니다. index HTML 하단에 일단 붙여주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새로 고침을 한다고 이 modal이 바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Run More라는 버튼에 modal 띄우는 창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MyModal, 샵 MyModal이라는 게 클릭되면, 아, 이 내용이 아니네요. 밑에 내려와서 Launch demo modal 클릭하면 이런 modal이 뜨는 건데요. 보시면 이 버튼에 data toggle modal, data target, my modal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걸 data toggle과 data target이라는 걸 복사해서 우리의 Run More 버튼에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A 샵이라고 나와있죠. 이거 버튼이라고 추가되는데 이쪽에 붙여 넣어 주시고요. 다음에 my modal을 new modal 이라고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다음 내려오셔가지고 아래쪽에 오시면은 이쪽에 id를 new modal 이라고 수정해 주겠습니다. 다음 새로 고침을 해주시고 Run More를 클릭하시면 그 new modal이 뜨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Close 하면 닫히고요. 다시 띄워서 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modal 전체에다가 이 id를 넣어주시고요. MyModal 대신 저희는 new modal이라고 했죠. 그렇게 쓰고 버튼에 data target을 샵 new modal로 맞춰주시고 data toggle을 modal로 해주시면 이걸 클릭할 때마다 이렇게 뜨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dropdown 관련해서도 JS 가지고 뭔가 좀 더 제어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Dropdown toggle에 dropdown이란 걸로 이런 기능들을 만들 수 있는데, 아까 dropdown 예제 코드 넣는 것만으로도 쉽게 좀 이 내용이 갖다 붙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alert 띄우는 거에 관련해서도 이런 JavaScript로 직접 alert을 띄울 수 있는 기능들을 입힐 수가 있고요. 사실 이걸 직접 안 넣어도 아까 component에 있는 alert 창을 그대로 복사해만 넣는 것만으로 뭐 이런 닫는 기능들이 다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슬라이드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를 이제 그대로 복사를 해 넣으시고 jumbotron 밑에다가 복사를 해 넣겠습니다. 저장하신 다음에 새로 고침하시면은 지금 이미지가 불려오지 않아서 이렇게 뜨는데, 이미지까지 넣어진 상태면 이런 슬라이드도 바로 붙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미지 copy image address 하신 다음 방금 생긴 이쪽 src에다가 붙여놓고 저장하고, 그 다음 image address 복사해서 여기도 붙여놓고 저장하고, 그 다음 새로 고침을 하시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간 상태로 슬라이드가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